안녕하십니까. 군산 성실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군산시 문화동에 위치한 원룸 건물입니다. 매매가는 9억이고요. 실투자금은 8200만원입니다. 건축년도가 2015년 12월로 되어 있습니다. 가구수는 총 15세대이고요. 옵션은 전부 다 되어 있습니다. 주인 세대만 빼고요. 원룸이 4가구, 1.5룸이 5가구, 투룸이 3가구, 3룸이 2가구 되겠는데요. 4층에는 주인 세대가 있습니다. 주인께서 살면서 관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군산의 원룸은 200에 25만원 정도, 1.5룸은 300에 37만원 정도, 투룸은 300에 45만원 정도 지금 현재 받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건물은 지어진 지가 오래되지 않아서 깨끗하고요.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주인께서 거주하시면 더욱 건물이 빛이 날 것입니다. 군산에 원룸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은 성실부동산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원룸의 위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원룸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 원룸에서 군산중학교가 여기 있고요. 군산중학교가 여기 있고 여기가 군산상고 있고 이쪽에 학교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가 남중학교가 여기가 있고요. 이 원룸 건물에서 조금 이렇게 이쪽으로 올라가다 보면은 석지산이라는 산이 있네요. 이 월명 호수가 보이는데 이건 일제시대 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 호수는 우리나라의 산책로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호수로 산책로로 유명한 곳입니다. 걸어서 한 30분 정도 조금 더 걸리는데 걷다 보면 지루하지도 않고 아름다운 경치에 매일 걷고 싶은 그런 산책로입니다. 군산의 자랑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 이쪽이 월명동이에요. 이 도로가 옛날부터 만들어진 가장 큰, 옛날에 만들어진 가장 큰 도로인데 이쪽이 월명동이고요. 이쪽이 월명동이고 이쪽이 나운동을 가는 쪽입니다. 그래서 월명동과 나운동의 한 중간 지점이 이 문화동이라는 곳입니다.